아, 먹어, 어떻게든.
아, 잠깐만.
먹어!
먹고 싶어, 씨! 자, 우리 호흡이 중요한 거 알지, 이거?
네, 형 라인 미세요.
알았어.
제가 견제 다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혼자 해. 자, 일단 2렙갱을 올 수 있는 확률이 아래 캠프 다 먹고 올 수도 있어. 이게 니달리라. 보여주나? 아,
일부러 안 맞춘 거예요, 형. 쉴드 빼려고.
맞추면 돈 안 들어와?
그거 근데 그 쉴드 빼려고.
오케이.
너 쉴드지? 평타, 마.
그래? 게임 터지는 소리 나는데? 아니, 쉴드 지리네? 와, 근데 쉴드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나이스. 좋아. 우리 밑에 정글 터졌어, 일단. 자, 커지 형이잖아. W! Q! 아! 아, 안 달아. 와, 쉴드랑 진짜 미쳤네.
뒤 주고. 여러분 보셨죠? 방금 럭스 피하는 그 반제비 무빙.
쟤 여진이야?
그러니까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평타. 와, 야, 럭스 개사기인데?
여러분 럭스 칼날
아, 내가 볼 때 럭스는 끄는 그랩류 해야 돼, 내가 볼 땐.
컷.
야, 원래 저거 럭스 아니었지?
이게 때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저거 만약에 럭스 아니었지? 바로 머리통 또 터졌다, 진짜 이즈리얼.
제가 진짜 온 힘을 다해서 지금 패고 있는데 뭐 안 가네요.
진짜 허리 힘 빡 주고 때리고 있는데. 나이스. 쉴드 쿨이 좀 짧네. 맞아. 쾅.
너 쉴드 없지? 따! 빠세!
오, 좀 하는데. mana 채워, 미니언 때려서. 니달리 오는 것 같은데? 맞춰볼게. 차!
어!
호흡 좋아, 오늘. 느낌 있어. 이거지. 아니, 라인전을 하는데 포션을 안 사온다는 거는, 야, 보여주자.
더블로인데?
우리 힘 한번 보여주자. 피지컬. 피지컬로 가자.
오케이.
지금부터 스킬 다 피한다, 알겠지?
오케이. 와드네요.
어디야?
네. 여러분 이럴 때 스킬 쓰지 마세요.
오케이.
네.
나 BF 100원이거든? 맞출 수 있어. 아, 저 친구 허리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게임, 슬로우 게임. 형 나 지금 E 안 찍었어.
이 왜 안 찍어? 찍어. 이 찍어야 킬각 나와.
오케이.
어허. 박격포가 캐리해야겠다 우리. 아, 어떡해?
온다는데?
아, 이거 오면 그냥 게임 나가자. 이건 먹어야 돼. 먹고 죽어야 돼 이거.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 그랬어. 와, 이 터트려져가지고 못 먹었어. 맞췄어.
다 먹어 어떻게든.
아, 잠깐만.
먹어! 교!
먹고 싶어 씨!
가자, 야!
W 2초. 아, mana가 없다 근데. 보여주나? 잡았다. 와!
야, 임마 형이 임마 제라스방 반복적 역할을 해줄게.
아니 게임 왜 이래? 아니 커즈 형 왜 근데 누누 했지? 아, 연습하나 보다 젠장.
나 바꾸고 완성 이제. 핵미사일 완성. 또 빠졌거든?
아, CS 먹기가 힘들어. 진 이거 씨.
여기 나 궁 가능 형.
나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또 왜 6이냐? 이거 스킬 한번 딱 맞추고 박격포 가자. 기다려봐. 맞췄어. 어, 야, 뒤로 빠져봐. 가자. 아무거나 맞추다 보면 잡지 않을까? 아! 좋았다, 아기야. 좋았다. 너 이거 오줌빨. 플래시를 피할게. 아니, 야, 정글 3렙 차인데? 아니, 커즈 형.
30초.
나도 30초. 같이 돌아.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야, 딱 W 맞추고. 어허, 집중해. 나 없어. W 없어.
공 20초.
나도 20초. 나도 20초. 발사 준비. 발사 준비. W. 아, 무빙 봐. 야.
뭐야?
와.
뭐야?
괜찮니? 아이씨.
야, 이땅으로.
아니, 뭐야. 야, 궁. 맞춰봐. <laughs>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아니 임마.
이게 피해도 답이 없네. 아, 까비.
달려들어, 달려들어, 노플.
아, 눈은 살짝 듣기. 오오, 공 굴리기? 오오오오오. <laughs> 어, 눈. <laughs> 뭐해?
제압 줬어?
아니, 제압인가 나? 제압 아니, 제압 아니. 제압.
나 제압이라고? 나 제압 아닌데?
아, 나 진짜 너무 잘하는데? 아니, 뭐야, 차이. 형, top은 잘하고 있거든?
아, 근데 미드가, 아유, 집 끊긴다.
화이팅! 할 수 있다. 아예
이거는 우리가 다 해야 돼, 진짜로. 우리가 다 해야 돼.
나 키샷 미쳤거든?
알았어. 내가 막 쏠게. 너가 천천히 쏴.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 무빙을 이렇게, 그러니까 적팀이 막 피하게 만들게.
오케이, 맞춰,
그러면은 너가 딱 끝까지 보고 거기다 톡, 톡, 톡 때려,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능하지? 믿고 간다?
와, top 잘했다. 나이스.
살았네.
형, 잘 보라고. 내 스킬 샷.
나 궁 38초. 아, 마간신이지, 그렇지. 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근데 야, 저쪽 정글 고수인가 본데. 아니, 그만 먹어라.
야, 묶어봐.
화낸다. 궁 없다고.
아, 오케이.
야, 나 궁 8초. 7초. 뭐야, 이렇게 짧아.
이렇게 봐. 저.
너만 천천히 하면 돼.
여기 붙어있다.
이렇게 길어? 야, 덧밭이다, 여기. 야, 준비됐냐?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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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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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게임하기 쉽겠다. 아, 니달리가 좀 문제야. 니달리 한 번만 잡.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보여주나? 아! 아, 까비. 잡고 싶다. 나 힐 있어? 오, 보여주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뭐야. 아니.
아, 뭐해!
아, 제발. 아, 제발 먹어줘. 아.
잘해 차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떡하냐? 근데 너 왜 용 안 오고 왜 타워 치러 왔어?
몰라.
같이 용 먹었으면 그냥 사건 사고 안 일어났을 텐데.
아, 근데 미드 형이 미드 라이너가 아닌가? 아, 정글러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우리 미드 정글러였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여러분.
아니, 야, 우리 멤버 큐베, 커즈, 상윤, 킨데?
그니까, 아니.
프로게이머 4명인데 우리 왜 개발리고 있냐? 고작 미드 하나 때문에?
고작 미드 하나 때문에 게임 이렇게 된다고요, 여러분.
이게 말이 돼?
너 뭔데? 너 뭔데?
야야, 야.
아, 죽이고 싶어. 준비 완료.
15초. 아, 또 왔어.
아, 뭐야, 얘.
자꾸 와! 가라. 야, 또 왔어. 야, 이거 한번 교육시키자. 이거 안 되겠다. 얘 지금 정신을 못 차렸어. 양미살, 양미살, 양미살! 양미살, 양기야! 여기, 저기, 저, 이즈, 이즈, 이즈! 뭐야, 왜 죽었어?
이가,
<laughs>
이가 맞췄는.
야, 이 새끼 퓨마야! 물어뜯는 기술 봐! 쟤 퓨마야, 퓨마!
아니, 나 진짜, 여러분 방금 보셨죠?
저 친구 퓨마라고 사냥감 옆에 자꾸 노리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물렸어. 매복하고 있는 거 잘 보라고. 뭐.
아, 나 뭐야, 딱 봤어. 플래시 딱 깔라 했거든? 와, 근데 이게 이렇게 되네.
야, 보호색이야, 보호색. 잘 안 보여. 잘 봐야 돼.
여러분 방금 근데 궁 보셨죠?
아, 아.
두 방 다 맞추는 거.
네네포. 괜찮아, 우리 커즈 형은 고수기 때문에 다시 복구할 거야. 난 믿어.
커맥 퀴즈, 커맥 퀴즈, 커맥 퀴즈. 핑커백, 핑커백.
난 믿어.
전장의 화신.
나는 믿어. 나는 믿어.
이런. 가자, 우리 2대2다.
적 더블
박격포 40초.
박격포 1분. 야, 괜찮아. 우리 아직 안 망했어. 우리가 캐리하면 돼.
야, 우리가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좌, 좌, 좌.
아파요, 아파요.
우리 바다용도 뺏겼구나. 야, 할 수 있어. 나 궁 30초. 천천히 가자고. 아, 맞추기 힘들어. 야, 온다, 온다. 야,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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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사이드로, 사이드로.
인간 사냥꾼과, 아, 야, 야, 뺄 수 있지? 야, 야, 뭐야.
아니, 얘 뭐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우리 팀. 아! 아니, 우리 팀.
피해, 피해. 슈팅 게임? You know shooting game? I know. 야, 온다. 야, 나른다.
잡아줘! 잡아줘!
왜 맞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어라. 더 빨리 죽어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너를 깔아놓은 덫이다. 까비.
아, 스트레스 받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겠다.
오! 오! 오!
이굴기, 국민, 역시 이게 바로 프로게이머지.
오! 1,000원 먹었어. 1,000원 먹었어.
이제 시작하자.
1,000원 먹었어. 1,000원 먹었어. 가자. 야, 근데 니달리 저거 표범이야, 표범.
너무 세. 아니, 너무 세.
업그레이드된 표범인데?
아, 안 되겠다.
어떻게 이기지?
내가 그 AP 오질나게 올릴게. 나 또레이프거든 거의 이 정도면. 나 지금 딜 넣는 거 보니까 내가 그 딜만 하면 다 잡을 수 있거든.
그러네. 우리 팀 AP 없구나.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오케이, 딜만 해봐.
내가 미드 할게 그냥.
이렐리아한테 서포트 하라 그래. 그냥 CS 먹지 말고. 아, 퓨마가 더 세요? 오케이, 저 친구 퓨마로 정정. 야, 쏘러 가자. 형 궁딜 세다.
온다. 쟤네 왜 이렇게 동물이 많아? 적토마의 그 어?
말이랑 일단 저기,
말이랑 쿠마랑 차랑
야, 일단 우리가 보여줘야 돼.
노플이래. 노플이래.
한번 맞춰봐, 스킬 하나만. 야, 간다, 간다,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퓨마! 와, 뭐야, 이게 왜 맞아? 야, 개고수야, 니달리, 진짜로.
와.
아니야, 플래시 썼는데 왜 맞냐?
나도 방금 저렇게 죽었어. <laughs>
<laughs> 아니, 차에 탔는데 차 문을 부셨어.
아니 3대지야 3대지. 양심.
아니, 미쳤네, 진짜. 와, 너무 날카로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발톱에 지금 찢기고 있어. 어떡해. 어떻게 좀 해봐.
내 딜을 잘 바뀌긴 해. 때려보니까. 그건 확실해. 내 공으로 갈게.
뭐든 가봐, 일단. 아, 내가 일단 템이 좀 더 떠야 되는데. 바로 가는 거 아니지?
아, 너는 쟤네 대정밖에 없어. 아, 물론.
아, 지고 있으면 방템 가면 안 돼요. 예, 그냥 올 공 올려야 돼요. 어차피 방템 가면은 못 잡아서 못 이겨요.
그러면 제라스의 단점, 시야를 못 먹어요. 어디 있거든. 나 두 개 찍으면 오줌 한 발 더 쏠 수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근데 거기 가서 혼자.
아니 시야 먹고 갈라 했는데 이거 들어갔는데
너 방금 여기서 네가 뭐라 그랬어?
시야를 못 먹은
<laughs> 어. 뭐해 근데.
진짜로. 아, 내 머릿속에 있네. 아, 너무, 너무 화가 나네.
야, 간다 이거.
친구와 맞춥니다 저는.
리필콜 간다. 아직 한 발 남았다.
발동! 발동! 전투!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급이다! 가자. 형,
아. 와, 야 뭐냐? 헬퍼냐?
뭐야?
헬퍼 아니야?
뭐야?
아니 어떻게 저기 따라가냐? 너 헬퍼지?
와, 미쳤다. 와.
아니 이지렬이 무빙 치는 것으로 따라 아이디 가리고 보면 이거 헬퍼라고 그 영상 뜰 것 같은데. <laughs> 야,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닉네임 가려놓고 제가 헬퍼를 발견했습니다 딱 한 다음에 라인전부터 찍어서 올리면은 와 라이엇 일 안하네, 와 라이엇 이렇게 또 헬퍼가 뚫려가네, 똥망겜 딱 이렇게 또 이제 올리는데 사실 알고 보면은 프로게이머. <laughs> 아 근데 지리긴 했다. 텔 탄다. 텔 타는 거 한번
맞어.
맞았다고? 일단은 좀 흥분 좀 그만하고 뒤로 올래 친구야?
맞어.
친구야? 친구야? 아니 한개야, 너무 까불었어 한개야. 어? 너 도와주려다가 뒤졌잖아. 그렇게 무빙 싸움하지 말라고. 뒤진다고요 니마. 예?
아, 이게 방해하는 게 맞지 나는?
<laughs> 너무 신났어. 적당히 하라고. 이겨야 된다고. 이거 랭크 게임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지금 슈팅스타 지금
아니, 그 또 무빙 몇 번 피했다고 또 신났다고 하지 말고.
지원이님 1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팔아줘 제발.
아, 지원이 어서와라.
5대5 이길 듯. 지금 헬퍼임.
큐베 형, 짜장형 데리고 해야 돼. 짜장형이 좋아요. 왜? 내 CS 왜 다 먹는 거야, 근데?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굉장히 기분이 나빠.
야, 공 굴리기 죽는다, 공 굴리기. 나 공대, 나 공대.
꼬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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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잉.
꺼져.
느낌 있는데. 어땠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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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
리필 W.
나도, 오케이, 오케이.
짜장형이 좋아요. 야, 같이 싸우면 이길 것 같아.
너도 느낌 왔어, 지금.
가자.
그냥 느낌이야, 이 정도면은. 이 느낌이.
아니, 뭐해? 아니, 먹는 거 뺏어 먹지 마.
그러면 핵미사일 발사?
내가 먹을 거야, 이거. 이것도 없네. 아, 제발 깝치지 마, 한개야. 그만 깝쳐. 괜찮아. 프로게이머가 많다는 거는 역전이 이렇게 잘 된다는 거. 야, 잘 피하고 잘 맞춰라. 이번 판 특명이다. 아, 야, 뭐야? 리얼 전격 폭발인데? <laughs>
아, 너네 근데 대지역 없어서 힘드네.
아, 와드 해놨어.
가능.
뭐야, 뭐야. 아니구나. 맞은 것 같은데? 풀 썼다. 간다. 간다. 맞췄어.
이거 맞췄어.
야, 우리가 캐리한다, 이건.
가자! 가자!
우리가 캐리한다. CS 먹지 마, 은근슬쩍. 그렇지. 바론? 바론? 야? 이게 진제라스? 그만! 흥분하지 마!
다 까놓게, 다 까놓게, 다 까놓게.
그만!
일로 와봐.
그만! 그만! 고추 잘라버린다.
이 정도면 난이로가 아니야.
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가, 밖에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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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벅, 벅, 벅. 아, 나 진짜 미쳤네, 오늘 우리? 약간 느낌 좋은데, 오늘. 이거지.
대단하다니까, 이거.
폭격 조합. 야, 럭스 노플. 맞춰봐.
나 봐봐. 없더라.
나 김포.
오늘 내가 쏜다!
야, 집 가자, 집 가자.
쏜다!
흥분하지 말자.
쏜다!
형 일단 무럭무럭 잘 컸거든?
형 뒤에 얼룩말 올 수 있어.
아, 저거 조랑말이야. 괜찮아.
이게 이제 저랑 말이야?
저거 타고 다녀도 돼.
내꺼!
아, 나 이거 돈 좀 모으면 안 되나? 300원 필요한데? 블루 먹어야겠다. 아, 뭐야?
쭈까큰. 얼룩말이 먹고 간 거 같은데. 조냐면 갈까 지금? 그냥?
나 200원이 필요한데? 고마워, 거지형. 역시 나는 커지형을 알아봤어.
가자. 가자. 이거 이제 내가 캐리한.
대인배라는 거. 나 일단 이거 먹고 가야 돼. 같이 가자.
오케이. 아 형님 감사합니다. 근데
아, 3인피 떴어, 형.
형 반응 맞죠?
형 지금 데미지 미쳤어.
미쳤. 뭐야? 뭐야? 뭐 공굴리기.
가자, 가자, 가자. 다 죽여 이제. 죽었어 니네. 덤벼봐. 나의 강력함을 가장 게야. 너의 오줌빨과 형의 포 총탄이면은 다 뚫어버릴 수 있어. 보여줘. 눈은 좋아, 눈은 좋아, 눈은 좋아, 눈은 좋아. 맞추고! 맞추고! 다음 궁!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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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게 안 맞네? 야, 뒤에 말 온다. 야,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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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 야, 흑마, 흑마, 흑마. W 2초, W 1초. 일로와. 참교육. 피해. 야, 근데 뭐야. 왜 하나밖에 못 잡았어? 나 지금 이거 Q평 엄청 강력하거든요? 데미지 미쳤어요, 지금. 와, 피해 왜 이래. 야, 어디 갔어?
나 그럼
어, 잘했어.
뭐야?
아, 근데 이거 적팀 좀, 야, 적팀 좀 저항이 거세.
적토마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니 옆에 있는데, 말? 야, 이거, 야, 뭐야, 줄였었는데?
형 뒤 적토마 가는 것 같아. 적토마.
말 궁 없어.
없어?
말 궁 없어. 너한테 그 도망갈 때 썼어.
뭐래? 적토마.
아, 데미지 봐. 미쳤어, 미쳤어. 나 궁 50초야. 나는 궁 길어. 나 쿨감템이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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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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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천천히. 천천히. 피해주고. W 5초. 궁 없어, 나.
맞춰줘.
아, 임마, 형 데미지, 임마, AD 670이야. 아! 아! 좋아요. 야, 이제 그만하자. 보라돌이 친구들 오늘은 헤어져야 될 시간이야. 야, 온다. 야, 작전상 후퇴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우리 못 도망가거든?
도망가도 돼.
우리가 도망갈 수 있을까?
로우.
야, 너, 야, 여기 덫 하나 깔아놓을게.
로우. 로우.
<laughs> 야, 여기 덫, 제발 도망가게 해주세요. 어우, 좋아요. 아, 무릉무릉. 아주 좋은 하루야, 오늘.
가자. 나 미래를 위해 발표했어요.
와, 뒤졌다, 이제 다.
저 지금 진짜 제라스의
나는 둘 중 하나야. 죽거나 죽이거나. 하나밖에 하지 않는다. 알겠냐? AD 700, 치명타 90%. 적팀 이제 한 방 맞으면 가는 거야, 이제. 어? 야, Q딜 700에 W딜 550에 E딜 1000이다.
맛있어요, 여러분.
내가 더 밟으면 1000 단다.
16렙 찍어봐, 내가 춤아봐.
마지막 궁딜 1300이다. 와, 데미지 봐. 이 들어가는 이 숫자 봐봐. 내 자리야, 내 자리. 너무 섹시해.
얘 바로 죽이러 갈까?
저 말 근데 사육하기 좀 힘들긴 하던데? 아, 저 아닌 것 같아. 우리 아트록스 짜장형 앞세우고 가자. 같이 가자.
여기 누구 있는데?
나 스펠 없어가지고 나 바로 뒤져. 짜장형 데려가자.
앞에서 마늘 샌드백이 필요해요.
뿡! 뿡! 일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일로, 씨, 엄마.
아니.
아니, 이래 뭐야? 에이, 니가 임마, 내가 임마! 왕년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나 피해야 돼, 나 피해야 돼.
아, 역시 옆에서 와. 짱빼.
아, 잠깐. 아, my name is 상윤? Your name is 큐베? 두베런?
와, 옆에서 역시
이게 피업이, 잠깐만. 피업 되는 건가? 되냐, 형? 피업의 신이 아닌데?
HLE 짱팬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난 죽었다. 아, 아니, 오케이.
그냥 잡아줄게.
할 수 있지? 안 먹히지? 난 믿어. 나는 커지형 스마 믿어, 일단. 아우, 짱팬님 고맙습니다.
와, 진짜 핵 힘들다 이거.
아, 야, 일단, 나 일단 치명타 100% 완성했어, 지금. 끝났어, 게임. 지금 템 봐봐. 어때? 삼도류.
15렙이야.
야, 이거 간다, 이거 간다, 이거 간다.
뭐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poking해, poking해, poking. Mid라인 먹을 생각하지 말고 poking하라고 가서. 마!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아니 어디가 누누? 뭐야? 아니 왜 미드라인 갔어? 견제했어야지 한기야. 아니 처음에
뭐야?
이거 아닌데?
아, 느낌 안 좋아요, 여러분, 갑자기.
막자. 미드로 오지 않을까? 아, top으로 올 것 같다 라인 보니까. 자, 일단 덧 작업을 잘 해놔야 돼. 적팀이 이렇게 구석탱이에서 항상 타워를 치려고 할 거야.
아, 나 핵미사일 발사 지금 여기야.
오케이, 나 지금 겁나 세.
나 100개만 뜨면 지금 전성기야.
나 데미지 미쳤어. 야, 이거 한번 노려볼까? 아, 야.
파괴되었습니다.
전성기는 새끼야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게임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때리는 거 아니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때려 온다. 아, 쟤는 우지로 짱 좋거든?
뭐야, 온다. 그들이 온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니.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패배.